어때? 다이왕 최고의 스케일로 미루를 시작하는 거야.
하고 위에 토마토 그 소스 우리 적당히 올려줍니다. 야, 너무 많은데요, 형? 잠깐만, 이거 또띠아 아니잖아요, 형님.
이거 또띠아잖아.
아니, 너무 많다고. 위에 덜어내야 된다고.
아, 너무 많다고 덜어내야 된다고?
호비 형 화나기 시작했죠. <laughs>
호비 슬슬.
아니.
나 또띠아 뭔지 몰라.
케사디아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.
그냥 이렇게 얇게 펴.
네, 호비 전화 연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와, 받아줘. 받아줘, 봐. 받아줘, 에이. 우리 전화하는 사이잖아. 어, 여보세요? 어, 호바. 전화 좀 받아줘. 자는구나.
진영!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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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
왜?
형, 빨리 빨리. 자, 춤춰, 춤춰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됐어, 됐어.
야, 도와줘! 야, 슈가!
형 고수 같은 실력. 한 번에 다들 눈치채지 못할 때, 야!
야!
오케이.
오!
아, 샤워 다이브 누구야?
어떡해. 아씨, 뭐야? 와, 안 돼, 내 밥. 화내면 안 되지. <laughs> 아, 먹을 거에 좀 예민해서.